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암동 협성피닉스 아파트 주방 리모델링 공사 삼 부 주방후드 교체와 전자레인지 서랍장 제작, 싱크대 걸레받이 교체 작업을 소개합니다. 기존 설치되어 있던 십 년 이상 경과된 슬라이드 후드입니다. 주방 후드는 오 년 이상 지나면 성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교체가 필요합니다. 후드를 탈거하고 오래되어 오염된 은박 주름관도 교체합니다. 철거한 기존 후드는 저희가 폐기 처리합니다. 깨끗한 은박 주름관으로 교체하고 하츠 슬라이드 후드로 교체합니다. 반짝반짝 새 후드로 교체했어요. 정상 작동되는지 테스트 후 마무리합니다. 집수리 다고쳐다오는 부산, 양산, 김해, 집안 내외 소소한 집수리부터 부분 리모델링, 인테리어까지 무엇이든 고치고 설치합니다. 기존 식기세척기 수납장입니다. 식기세척기도 고장난 상태로 철거 후 새로운 서랍장으로 교체할 예정입니다. 식기세척기 배수관을 모두 철거하고 수납장까지 철거합니다. 새로 제작한 서랍장입니다. 전자레인지, 밥솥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고객님의 요청에 맞춰 맞춤 제작했어요. 싱크대 제작은 고객님과 협의하여 수납장이나 서랍장 등 원하시는 색상으로 제작 가능합니다. 전기 배선 작업 후 전자레인지를 넣으니 때깔이 좋아요. 슬라이딩장으로 제작하여 사용이 편리합니다. 마지막으로 걸레받이를 길이에 맞춰 외부에서 재단합니다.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물에 불어터진 걸레받이는 철거하여 폐기 처분합니다. 걸레받이 교체 완료했어요. 집수리 문의 시 현장 사진 몇 장을 보내주시면 비교적 정확한 공사 견적이 가능합니다. 가정집뿐만 아니라 상가, 사무실, 식당 등 부산, 양산, 김해, 전 지역 어디든 달려갑니다. 지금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